매물 카테고리 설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솔루션 제품은 사용하실 카테고리들을 직접 설정하실 수가 있으신데요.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기본적으로 등록되어 있는 카테고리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신데요. 우측 하단에 추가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타입 구분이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보시면은 아파트부터 해갖고 부모 카테고리까지 있습니다. 이 중에서 해당 사항에 맞는 카테고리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보시면 부모 카테고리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부모 카테고리는 좌측에 보시는 것처럼 전속 매물, 공동중개 매물처럼 매매, 전세, 월세 아이콘이 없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이런 제목 형태로 들어가는 부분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측에 보시면 카테고리 명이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아파트냐, 재건축이냐, 단독 재건축이냐 이런 문구를 설정하는 부분입니다. 한번 테스트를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매매 형태에서 매매, 전세, 월세가 있는데요. 해당 사항에 맞는 거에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우측에 보시면 임대 사용 여부가 있습니다. 전세, 월세를 사용할 경우 임대 사용, 미사용을 했을 경우에는 좌측에 보시는 것처럼 전세, 월세로 표시가 됩니다. 반대로 임대 사용 여부의 사용으로 체크를 했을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임대로 표시가 됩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글자 색상이라고 있는데요. 원하시는 색상을 설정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우측에 보시면 글자 진하게 설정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일반과 진하게가 있습니다. 일반일 경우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전세 매물과 아파트를 비교해 봤을 때 아파트라는 부분이 됩니다. 반대로 진하게 체크를 했을 경우에는 전성 매물처럼 글씨가 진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아이콘이란 부분이 있는데요. 현재 없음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원하시는 아이콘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보시면 노출 순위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제일 위에 전속 매물부터 경매까지 있는데요. 이 순서를 지정하시는 부분입니다. 한번 추가하기를 눌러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테스트라고 해갖고 일 순위로 등록된 게 보이실 텐데요. 이런 방식으로 해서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카테고리 삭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테스트로 등록해 놓은 카테고리가 있는데요. 이 해당 카테고리 한번 삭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을 해주시고요. 보시면 수정하기, 삭제하기가 있는데 삭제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